아, 저 시작합시다. 아, 처음에는 우리 이백부터 시작해서 재밌게 놀아봅시다.
아유, 계속 한 끗 차이로 밟히시네요, 장군님.
음, 뭐 그럴 수도 있죠. 자, 이 판부터 저 오백부터 시작.
해가 돌아간다. 닐리야 닐리리야 니나노.
노래 부르지 마.
뭐 이렇게 하지 말라는 게 많아요. 박정희야 전두환이야. 나 패 안 보고 걸어요. 삼천.
좋아, 받아.
받으시던지. 음, 삼천 더.
죽어요.
죽겠습니다. 이천이 모자라는데 담보 받을 수 있어?
그러죠 뭐. 집이라도 거시던지.
좋아, 너 그대로 가만히 있어. 스미스 앤 웨슨 삼팔구경 어때?
받읍시다 까짓 거. 올려놔요.
칠 대.
어? 나 진짜 안 보고 걸어. 와, 한, 어,
아야야야야, 잠시 대기! 동혁 그만! 내 돈을 그냥 줄 수 없어서 이 층에 애들을 잠시... 아!
소리 내면 죽는다. 손가락도 까딱하지 마.
김시장 너 왜 그래?
장군님, 원래 등잔 밑이 더 뜨거운 법이랍니다.